하나님만이 만물의 창조주가 되시니 모든 영광과 찬양 받기에 합당한 주가 되시도다.
하나님만이 참된 진리의 주인이시니 온 세상 다스리시며 역사의 주인은 오직 주님이라.
하나님만이 찬양받기 합당하시도다. 호흡이 있는 자 소리를 합하여 크게 찬양하라. 하나님만이 영원한 기쁨의 주 되시니 참된 소망 되시고 만족이 되시니 찬양 드립니다. 하나님만이 찬양받기 합당하시도다. 호흡이 있는 자 소리를 합하여 크게 찬양하라. 하나님만이 찬양받기 합당하시도다. 호흡이 있는 자 소리를 합하여 크게 찬양하라. 호흡이 있는 자 소리를 합하여 크게 찬양하라.
오늘은 예레미야 31장 23절과 25절 말씀을 다 같이 읽고 함께 마음을 나누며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예레미야 31장은 영원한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사로잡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셔서 그들과 새 언약을 맺으시겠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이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올 때 어떤 일이 있을 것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이스라엘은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축복의 선언을 나눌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한 예배가 온전히 회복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이스라엘은 그 피곤한 심령이 상쾌해지고 모든 연약한 심령이 만족하게 되는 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바벨론 포로생활로 인한 신앙적 갈등과 마음의 상처가 온전히 치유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한국교회는 지난 2년 반 동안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통과하면서 여러 가지 아픔을 경험했습니다. 현장 예배의 약화와 교회에 대한 비난 등으로 인해 한국교회 성도들의 마음이 많이 위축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온전한 예배의 회복과 마음의 치유를 선포하신다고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이 시대를 향하신 하나님의 심정을 깨닫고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다 같이 믿음의 고백을 담아 저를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부르짖나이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하신 것처럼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위축된 한국교회 성도들을 회복시키실 것을 믿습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이 현장 예배를 온전히 회복하여 서로를 향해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시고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셔서 상처받은 마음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이제 사랑의 교회가 9.16 한국교회 섬김의 날을 통해 한국교회의 온전한 예배 회복과 부흥을 갈망할 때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